너무 불쌍해. 예.
나이스.
뭐야?
아, 짜짜?
뭐였지?
짜짜?
뭔 소리지?
나나 짜짜? 완전 빡빡이네. <laughs> 씨발.
일 것 같다.
종종이 빡빡한다고. <laughs>
어, 극혐인데.
종종님 빡빡 해버린다고.
에이, 섰석했는데 씩씩 먹는 사람 있냐?
설마. 스스 뒤지면 죽죽이 말, 오케이? 누가 스스 뒤졌나?
누구야, 누구야?
<laughs> 품품 뒤지면 죽죽이야. 어우, 상겹아 안녕?
아이씨.
네 동족을 죽여버리고 왔단다.
설마 푸기가 삼겹이냐?
음.
걔 음식점에 갖다 주면 애 삐지지 않음?
상겹이 내 개 좋아한다고.
어,
상겹이 옷 갈아입을까?
걔 너무 쓰다듬지 않기로 했어. 너무 쓰다듬으니까 간판 앞에 서가지고 나 퀘스트 못 들어가게 하더라.
어, 야, 옷이 왜 선택할 수가 없냐, 상겹이? 상겹이 좀 미디움 레어하게 좀 마블링 있는 색깔로 옷 바꿔줘야겠는걸? 약간 이 정도로 해가지고 약간
리오레이아 잡으러 가자.
아니네, 이걸 빨간색으로 해야겠다. 좀 마블링 있는 색깔로 싹 바꿔놔야지.
진짜, 진짜 그냥 고기로 보네.
님들 퀘스트 열었어요.
따따따. 어, 얘는 독 때문에.
됐다. 오케이, 삼겹이 완성. 나중에 갔다 와서 먹어줄게. 기다려. 인용 쓸데없는 거 보소. 아니, 오자마자 이런 선물을? <laughs> 안 맞지.
오, 뭐가리.
날개도 부숨.
한 대 더.
관통탄, 관통탄. 오, 얘 벌써?
롤링 썬더!
앉아.
롤링 썬더! <laughs> 으아.
오, 좋았어. 아주 잘하고 있...
오케이.
어, 어,
알 터트릴라고?
어.
닌 양심도 없나? <laughs>
간다.
One hour later.
오이씨, 안 되이네. 아이, 벽에 막혀서 안 다이네.
어?
어?
노잼.
뭐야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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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?
우리 집,
집 쪽이 어딨냐?
집, 저기 위로.
위로?
가자. 이십 초면 충분히 갈 수 있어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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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에, 에, 에,
뭐야, 위로 가야 돼? <laughs>
에, 에.
나는 왜 알 안 뜸?
우리가 다 먹어서 그런가? 에.
아유! 와, 깨졌어. 안 돼.
<laughs> 진짜 비참하겠다, 쟤도.
어?
어? 여기 있네. 안녕.
안녕. 아유, 아유, 시끄러.
아, 야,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이. 시끄럽다 했잖니. 우와, 씹혔다. 시끄럽다 내가 말했잖니.
오, 얘도 일어나는 거 좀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.
네, 너
응, 꺼져.
한 대.
아! 와, 상처 날 뻔했다.
손님, 입 벌리세요.
오, 뻐. 한 대만.
손님, 손님, 놔두고 가신, 놔두고 가신 첨해석이요. 가져가세요. <laughs>
오, 뻐.
두고 가신 물건.
<laughs>
아니, 이거 들고 가시라니까요? 이런, 손님, 이거 놔두고 가셨다니까요?
어, 왜 나한테 그러세요?
손님, 놓고 가신 물건이요.
와, 꼬리.
음, 맛있다.
아야야야.
오씨.
온다.
<laughs> 아, 폭발이다, 이 새끼야.
오,
그게 예술이라는 거란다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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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
개꿀.
뭐 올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가. 하유씨.
내 안내벌레는 안내를 잘하고 있는 거겠지.
아, 여기 집에 왔구나. 자나?
깨나 불조심.
너는 지금 뭐해 자니?
야, 물 어찌하더라?
물?
응.
건물?
폭포 해가지고 입맛 떨어뜨릴 수 있잖아. 으이씨.
아직 칠십 미터 더 올라와야 돼.
으이씨. 으이씨.
참아, 참아, 참아.
참았다.
이래갖고 랑고스타가 자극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?
어? <laughs> 야씨.
야! 이 새끼 잠 다 잤어!
네?
빠세.
나는 모르는 일이요.
우리 하하 하 아무것도 안 했어 씨발.
갑자기?
지 혼자 깼어.
아이고 아이고. 어, 부서졌다.
떨어진다. 얘들 얘들아 잘 어?
무섭다.
어?
야, 피했는데?
둘 다 죽겠다.
그러니까.
어, 됐다.
어?
<laughs> 나이스.
됐다. 오 깼노.
될 줄, 어?
우리도 가자고.
될 줄 몰랐는데? 어?
어?
뭐야? 익사했네.
안 돼!
빨리 떨어져! <laughs> 빨리 떨어져!
새끼 낙사했는데?
이야.
야, 빨리 떨어져.
씨발 이렇게 죽은 것도 처음 보네.
빨리 떨어져, 빨리.
떨어져 죽어 버렸노.
그러니까.
특이한 친구였네. 혼자 잠도 깨고 막
그니까
수영하다가 익사하고.
그냥 가만히 놔뒀으면 죽는 애지 않았을까?
좀 작은 친구네, 엄청. 죽어라.
한 번 더! 오.
어우, 돌진이었네.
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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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어?
오, 씨발. 벽인 줄 알고 반대로 올라왔는데.
오, 나이스.
걸려라, 이 씨발년아!
<laughs> 으아, 씨발.
어?
아, 뭐야, 뭐야.
잠깐만, 빈! 빈 어떡해?
빨리 안 캐면 <laughs> 사라진다고.
빈 어떡해?
씨발.
난 디아블로스에게 나의 모든 걸 쏟아붓기로 했기 때문에.
오십 초. 달려.
아니, 유실물 어디 있는데 씨발 못 찾겠어.
꼬리가 어디 있는데?
아, 나 개구리도 못하겠는데?
어, 여기 있다.
어, 찾았다.
한 번은 캘 수 있을까? 비나 아쉽게 됐다.
난 뭐.
괜찮아, 디아블로스. 디아블로스.
근데 나 막타 치기 전에 딱 느껴졌음.
근데 뭔가 좀,
이 새끼 뒤지겠는데?
어, 나도.
이러면서.
응, 나도. 어, 이건 빈 못 캐겠는데?
<laughs> 어?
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.
뒤질각 보이는데? 이러면서 죽어버렸네.
Four, three,
어이, 십 초 남았다고?
안 돼!
<laughs>
이건 누가 벽이라고 말한 언어 때문이었다. 가크스 내 이놈.
어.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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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떨어진다.
떨어진다.
오이씨, 안돼, 나도 떨어진다.
아, 왜, 왜, 잠깐만, 왜, 왜, 왜 이렇게 떨어져?
벽에 떨어져.
야, 짜부됐다.
나, 나 잘못했다.
잠깐, 짜부되겠는데? 빨리 빨리 날라 날라.
날라, 날라.
<laughs> 미친놈인가?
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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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시.
넣어라 빨리. 아저씨, 코코볼 넣으시라고요.
Nope.
아이씨. <laughs> 안돼.
아, 씨. <laughs>
야, 근데 왜 하필 먼 곳에서 이러고 있어?
발리스타.
어디 가냐? <laughs> 이상한 데 맞췄네.
홀리.
이걸 써야겠는데.
오, 야, 그냥 이 새끼 이빨 빠지겠는데?
아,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
아!
뭘 이런 걸 다. 아, 두 발, 두 발은 해바지.
재미는
세 발은 넣고 쏴야지.
<laughs> 아, 아, 아. 내 대포알
어, 어, 어. 몰라.
있네. 어? 야, 솔직히 두 발은 넣어야지.
<laughs>
맞추던가, 씨.
두 발은 자유하다. <laughs> 빨리 나.
아! <laughs> 어? 데미지가 안 뜨는데?
난
어, 뭐지?
우리 너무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아.
이게
그래, 다섯 개 넣었어?
아, 두 개 넣었어. 미친놈아. <laughs>
<laughs> 씨, 개 아깝네.
절대 안 주지. <laughs> 야, 하나 넣었다, 하나. <laughs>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じいちゃん。おお。よし、帰るぞ。
팔씨름 받는다.
이제 끝.
과연 B는
뭐 눌러야 돼?
스페이스바였나? 클릭이 안.
짬피온. <laughs> 못 이기지, 못 이기지.
미쳤네.
절대 못 이기지.
잠시만, 잠시만. 뭐 이상한 거 떴는데?
<laughs>
야, 채팅 메시지가 떴어. 이거 뭐지? 뭐, 뭐 누르면 뜨는 거야, 이거?
패.
아, 이거 엔터구나.
접수원한테 말 걸기.
변태 새끼.
말 걸었어.
무조건 고기지. 오.